방정식 오엑스 더하기 사와이 마이너스 이십은 영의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y는 에이엑스가 이등분한데 얘부터 알아야 돼. 근데 얘가 어떤 직선이야? 그렇지, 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자, 우선은 원점을 지난 직선 하기 전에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결국 절편들을 구하라는 얘기고요. 자, x절편은 사, 영, y절편은 오니까 영, 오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 전체 첫 번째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얼마? 십이 되는 거 맞나? 이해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직선 y는 에이엑스가 돼서 요 만나는 점을 M이라고 하면 두 번째는 삼각형 오에이엠의 넓이는 오고요. 삼각형 오비엠의 넓이도 오가 되는 거야. 이해갑니까? 자, 오에이엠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항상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삼각형이 얘, 이 길이가 오잖아. 얘를 뭘로 잡으면? 밑변으로 잡으면, 그쵸? 높이는 실질적으로 뭐가 높이가 될 거라 라는 얘기지. 자, M이라는 점에서 어디에다가 y축에 이렇게 수선을 잡았을 때 여기를 에이치 원이라고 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엠에이치 원이 결국은 오다 보니까 엠에이치 원이란 이 높이는 얼마야? 이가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이 길이가 뜻하는 바는 M의 무슨 좌표가 된다? 음, 이게 중요한 거야. M의 X좌표야. 자, 왜냐면 이 직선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 A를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 이 직선이 지나는 점의 한 좌표를 알아야 되거든, 얘들아. 결국 M이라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랑 똑같은 거였거든. 그럼 여기 삼각형에서도 이분의 일. 자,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려가서 이걸 에이치 투라고 하면 밑변은 사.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엠에이치 투 했더니 넓이가 오잖아. 그치? 그러면 엠에이치 투는 얼마? 이분의 오. 즉, 얘는 M의 무슨 좌표야? Y좌표. 결국 M이라는 점의 좌표는 이, 이분의 오가 될 거고요. 자, 얘가 y는 에이엑스 위의 점이니까 이분의 오는 y에다 집어넣고 x는 이는 x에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a 값은 얼마? 사분의 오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두 번째.
어떤 개념을 쓸 거냐면, 자, A, B, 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오케이? 자, A라는 점, 꼭, 한 꼭지점을 지나는 직선을 선생님이 L이라고 잡아서 비씨와 만나는 점을 P라고 잡으면 삼각형 에이비피하고 삼각형 에이피씨는 무슨 관계일까? 한 꼭지점 지나는 직선에 의해서 삼각형이 두 개로 나뉘었잖아, 얘들아. 무슨 관계일까? 두 삼각형은. 그렇지. 높이가 같다야. A에서 이렇게 수선해 발했을 때 이걸 높이라고 하면 이 높이는 커다란 에이비씨의 높이이기도 하고요. 에이비피의 높이이기도 하고 에이피씨라는 삼각형의 높이이기도 한 거야. 그러니까 둘은 무슨 높이가 같지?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같다는 걸 우리 넓이의 비라고 하거든? 그럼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는 누가 결정하는 거야? 이렇게 밑변이 결정하는 거 아닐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선생님이? 그래서 비피 대 피씨가 결국 밑변이 넓이의 비가 되는 거야. 자, 이 문제에서도 선생님이 뭐냐면, 자, 이렇게 잡았는데 이 세 꼭지점 중 한 꼭지점을 지나는 직선에 의해서 넓이가 이등분 되려면, 그러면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 그치? 결국 에이엠의 길이와 엠비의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 얘들아. 선생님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럼 M이라는 좌표 평면에서 중점의 좌표는 X좌표끼리 더해서 뭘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Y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이분의 오가 되겠지. 얘랑 어때? 항상 같은 거야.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해합니까?